그럼 아까 그 저기 뭐 손실 그 당기손익 금융자산에서 상각후원가나 기타 포괄손익으로 넘어갈 때 손실 충당금이 있으면은 그때는 손상차손을 잡는 거예요. 예, 그건 이제 우리가 그 얘기까지는 안 했으니까 말씀드린 거고, 손실 충당금 손상차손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사백칠십팔 페이지 한번 보세요. 자, 문제 사 번 보고 거기는 이 번, 삼 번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번, 삼 번은 어, 이제 손익계산이고, 뭐 아시겠지만 이게 어, 문제가 어, 답, 채점을 좀 수월하기 위해서 당기순이익, 기타 포괄손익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만 계산시키는 연습입니다. 참고해서 이 번, 삼 번을 볼게요, 여러분. 자, 대안은 문제 사 번입니다. 민국이 이천일 년 일월 일일 발행한 A사채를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동일자의 현금 취득하고 기타 포괄손익으로 분류했습니다. 사채 발행, 취득과 직접 관련된 비용, 관련 비용은 없고 거래 원가는 없답니다. 액면가가 십만 원, 만기가 이천오 년, 만기가 좀 기네요. 오 년 만기, 표시이자율 칠 퍼센트, 이자는 매년 말 일 회만 지급하고요. 자, 공통자료가 제시됐고, 공통자료에서 일 번은 각 일자의 동종사채에 대한 시장이자는 다음과 같고, 미래 현금의 현재 가치는 공정가치와 동일한 것으로 본다. 제시됐죠? 어, 우리가 뭐 보통 이 표현이 없어도 그럼 미래 현금의 현재 가치가 그 시점에 시장이자로 할인해버리면은 공정가치라고 판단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자, 두 번째는 현가계수 표를 줬습니다. 자, 오른쪽 물음 이 번으로 바로 가시죠. <clears throat> 자, 대안이 이천이 년 말에 이자를 칠 퍼센트, 여기 그 표시 이자율이 아까 십만 원에 연 칠 퍼센트라고 했거든요. 칠천 원을 수령한 직후 한국의 재무상태 악화로 A사채 신용이 손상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천삼 년부터 이자는 매년 삼천육백 원씩, 그 다음에 만기의 원금 회수는 육만 원이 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A사채 관련된 회계 처리가 대안의 이천이 년도 포괄손익계산서상의 당기순이익과 기타 포괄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순액으로 각각 계산하십시오. 소수점 첫째 자리 반올림 하시고 감소의견은 마이너스 표시하라. 이렇게 돼 있죠. 자, 여러분 먼저 확인하실 게 지금 이천이 년 말 자료를 가지고 얘기하라는 얘기예요. 이천이 년 말에 손상이 발생했다는 얘기죠, 여러분. 자, 그래서 당기손익과 기타 포괄손익인데, 자, 먼저 확인하실 건 여러분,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은 몇 가지 구성 요소가 체크가 돼야 됩니까? 두 가지죠, 여러분. 그죠? 왜? 채권의 이자, 그리고 마지막에 손상. 그러죠? 자, 그러면 두 번째, 기타 포괄손익이죠, 여러분.
자, 여기 기타 포괄손익인데 지금 이 기타 포괄손익이 포괄손익 계산서상에 미치는 영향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이거 계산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전, 그렇지. 전기말하고 당기말의 금액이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전기말과 당기말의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의 변동액이 얼마인지 그게 포괄손익 계산서에 기타 포괄손익 반영해야겠죠? 이거를 계산해 보십시오. 뭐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됐고, 삼 번까지 보고 갈게요. 삼 번은 대한은 이천삼 년 말 이자 삼만 육천 원을 수령한 직후 민국의 재무 상태가 호전되어서 이천사 년부터는 이자 매년 오천 원씩과 만기의 원금 팔만 원 될 거로 추정합니다. A사채 관련된 회계 처리가 대한의 이천삼 년도 포괄손익계산에서 당기순이익에 미친 영향만 계산하십시오. 자, 이거는 기타 포괄손익이 없네요. 그냥 당기순이익이고 반올림이, 반올림 하시고 감소는 마이너스 표시하라. 그러면 당기순이익에 미친 영향이니까 여러분 반대로 생각하면 이자하고 또 뭐뭐만 계산하라? 환입 계산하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 이 문제는 어, 우리가 처음부터 그냥 기타 포괄손익만 준 거예요. 기타 포괄손익이라고 계산하셔서 손상, 환입, 이자 관계를 다 계산하고 포괄손익 계산서에 여러분 그렇죠. 기타 포괄손익 미친 영향까지 체크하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같이 한번 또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어, 물론 이제 뭐 엑스 일 년 말 바로 구할 수도 있지만 엑스 일 년 일월 일일부터 어, 기본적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자, 십만 원에 칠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처음 취득 당시에 시장 이자율이 오 퍼센트고 거래 원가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의 오 년 만기 계수를 이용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점 삼이구사팔. 자, 그래서 이게 얼마 일팔 일공팔 육오구고요. 지금 뭐 잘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할증 상황입니다. 표시 이자율이 연 칠 퍼센트고 저 취득 당시 시장 이자율이 연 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자, 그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는 지금, 어, 일 번 자료에서는 여러분, 요거하고 비교할 수 있도록, 아, 뭐 하나가 필요하냐면 우리가, 뭐, 아까 포괄손익계산서의 평가손익이면 공정가치가 필요하죠. 그래서 일 번 자료의 세 번째 줄 보시면은 X 일 년 말 공정가치가 얼마라고 줬냐면 일공삼사육오라고 줬습니다. 여러분, 이 자료가 포괄손익계산서의 평가손익 계산하기 위해서는 전기 말과 당기 말의 금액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자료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십이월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어, 손실충당금도요. 일 번 자료, 물음 일 번 자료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어, 유의적으로, 신용위험이 유의적으로 증가하지 않았다라고 그래서 십이 개월짜리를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개월짜리 엑스 일 년 말 기준으로 손실충당금이 오천 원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우리가 상각 후 원가로 엑스 일 년 말 계산을 시킬 금액은 일공이공구이죠. 그죠? 이렇게 돼 있고, 그런데 여러분 이 금액이 공정가치 얼마하고 비교해야 되냐면 엑스 일 년 공정가치가 일공삼사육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요 차이가 이제 아시겠지만은 금융자산의 평가 이익으로 일, 삼, 칠, 삼 정도가 나와야 되죠? 네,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까지는 계산해 놓고 우리가 그 다음 과정으로 가는 거죠.